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이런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니 아브라함은 예, 여기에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너의 아들, 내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산에서 그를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이 다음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나귀의 등에 안장을 얹었다. 그는 두 종과 아들 이삭에게도 길을 떠날 준비를 시켰다. 번제에 쓸 장작을 다 쪼개어 가지고서 그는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신 그곳으로 길을 떠났다. 사흘 만에 아브라함은 고개를 들어서 멀리 그곳을 바라볼 수 있었다. 그는 자기 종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이 아이와 저리로 가서 예배를 드리고 너희에게로 함께 돌아올 터이니 그동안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거라. 아브라함은 번제에 쓸 장작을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신은 불과 칼을 챙긴 다음에 두 사람은 함께 걸었다. 이삭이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그가 아버지 하고 부르자 아브라함이 얘야 왜 그러느냐 하고 대답하였다. 이삭이 물었다. 불과 장작은 여기에 있습니다마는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대답하였다. 얘야, 번제로 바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손수 마련하여 주실 것이다. 두 사람이 함께 걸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 이삭이 태어났고 이삭은 무럭무럭 자라고 있었습니다. 그는 이제 10대 청소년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브엘세바라는 곳에 10년 넘게 터를 잡았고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이 하나님의 명령이 시험임을 분명히 밝힙니다. 구약에 하나님이 사람을 시험하시는 장면이 가끔 등장하는데 그 모든 경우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강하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도록 도우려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브엘세바에도 하나님을 위한 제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흘길을 가도록 하시는 장면, 하나님의 명령을 시험이라고 분명히 묘사하는 장면은 이삭이 실제로 제물로 바쳐지지 않을 것임을 강하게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려 하십니다. 많은 것이 안정된 상황 속에서 아브라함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길을 떠납니다. 처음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길을 떠났습니다. 아들 이삭에게도 하나님이 제물을 준비하실 거라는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믿음의 반응을 합니다. 묵상해 봅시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과 그 말씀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서 이삭이 아닌 그분을 위한 제물을 직접 준비하실 것을 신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어떻게 다가오나요? 나는 요즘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까? 그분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힘을 주시길 기도합시다.